누가복음 본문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까지는요. 누가복음의 서문입니다. 이 서문은 글이 아주 잘 짜여져 있는데요. 1절에서 2절은 원인을 설명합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원인이에요. 그 다음에 중심, 이 3절 같은 경우 중심절인데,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라. 그러면서 4절 목적절에 해당되는데 이 목적을 얘기합니다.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누가는 역사적 사실에 대한 내력의 확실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책을 쓴다고 누가복음을 쓰는 목적을 서문에서 잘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런 말과 마가복음 7장 그리고 고린도전서 11장 그리고 유다서 3장 이런 걸 통해서 볼 때 누가는 앞서 문서로 남긴 많은 복음 전도자들이 있었던 거죠. 그들과 함께 신실한 복음 전도자로서 함께 활동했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 3절의 표현은요. 누가가 이 누가복음을 쓰면서 특별한 의지와 확신 같은 것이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3절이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그러거든요. 그래서 누가가 특별히 이 누가복음을 쓰는 데는 특별한 목적이 있음을 우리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장 5절에서 2장 52절까지는 요한의 탄생과 예수님의 탄생기사, 미리 예고하고 그리고 탄생하고 사람들의 반응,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하신 말씀, 이런 것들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이 누가의 이 탄생기사는 누가행전, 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 한 권이라고 그랬잖아요. 누가행전 전체에 걸친 서곡 같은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메시아적 정체성을 분명히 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예수님과 관련된 주요 인물들, 요한, 일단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요한이 있죠. 그 다음 요한은 누구냐면 그 당시 제사장 사가랴의 아들이죠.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나이가 됐지만 아이가 없었어요. 그런데 정말 많은 사람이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것은 그들이 나이가 너무 많아서 절대 이제 아이를 낳는다는 건 힘든 그때에 이 요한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관련된 인물들 요한, 사가랴, 엘리사벳, 마리아, 그 다음 시몬, 안나, 마지막 선지자들이죠. 그 다음 천사, 그리고 성령, 하나님. 그러한 중요한 인물에 대한 것과 그리고 그에 대한 중요한 주제들, 회개나 죄의 용서, 증인, 기도 이런 것들을 잘 알 수 있도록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서곡을 통해서 누가 행전의 전체 서곡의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 1장 5절에서 2장 52절이 이런 서곡을 통해서 누가는 예수님께서 요한보다 뛰어난 다윗의 후손이라는 사실도 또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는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는 사실을 좀 더 분명하게 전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또한 이 구약시대부터 역사에 오셨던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기 때문에, 기억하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한 언약의 성취이기도 하고, 그리고 구원 계시의 사건이 또한 예수님의 오심이라는 그것이 이렇게 잘 설명되고 있습니다. 먼저 1장 5절에서 25절 보겠습니다. 여기가 요한의 탄생의 예언과 그 다음 사가랴의 반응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뿐 아니라 그 어머니 엘리사벳이 모두 제사장 가문의 후손이었다라는 사실을 기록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는 그런 표현을 씁니다. 그 다음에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생활하는 경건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성경이 이렇게 증거를 해줍니다. 그렇게 해줌으로써 이 7절에서 엘리사벳의 그 불임이 그 여인이 범죄함 때문이 아니고 남편 사가랴의 죄악 때문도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으로 그들의 태를 닫으셨다라는 사실을 알게 합니다. 이렇게 성경에서는 태의 문을 닫고 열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 그걸 주관하신다는 걸 곳곳에서 알게 합니다. 세례 요한은 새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시작을 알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와서 그의 오실 길을 예비한 사람이었고, 그리고 첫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9절에서 보면요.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지금 이거는 세례 요한의 출생을 예고하기 전에 지금 사가랴가 제사장으로서 거기 들어가는, 하나님 성전에 들어가는데 그게 제비를 뽑았다라는 그 자체가 그 하나님의 뜻하심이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제비 뽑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의미로서 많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사가랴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때 하필이면 그날 제사장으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그 분향하는 일을 맡게 되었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다. 이걸 제비 뽑아 이런 표현을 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가 방문했다. 그 사실은요, 우리가 창세기에 여러 차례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사사기에서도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천사의 방문은 하나님의 뜻하심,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천사가 방문하는 걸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13절에서 가브리엘은 사가랴를 향해서 그의 간구에 대한 응답으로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게 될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이름 지을 것까지 미리 말씀을 해주시죠. 그리고 13절을 보면요. 가브리엘은 사가랴를 향해서 그의 간구에 대한 응답으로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게 될 것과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지을 것을 얘기를 해주는데요. 이거는 창세기에서 하갈이 주인 사라를 도망하여 그렇게 들로 나갔을 때 천사가 와서 그러잖아요. 너도 아이를 낳을 건데 그를 이스마엘이라 할 것이다. 이런 표현을 쓰세요. 그리고 우리 이사야서 7장 14절에도 보면 그 아이를 낳을 건데 그 아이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 외에도 여러 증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구약의 증거들로 봤을 때 지금 사가랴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이름을 요한이라고 할 것이다. 이런 표현을 했다는 그 자체도 이 구약을 잘 아는 제사장 이 사가랴가 봤을 때도 확실히 하나님의 뜻하심이구나. 이걸 확실히 믿어야 했었는데 그는 의심했죠. 거기다가 15절에서 17절에 이 말씀까지 해줍니다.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이렇게까지 얘기했는데 18절 사가랴가 뭐라 그럽니까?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어쩌면 이 사가랴의 모습이 보통 우리들의 모습인지도 모르겠어요. 그토록 아기 달라고 기도 많이 했잖아요. 그랬으면은 그 기도 응답으로서 이렇게 천사가 와서 그런 이렇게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얘기를 해주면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또 현실을 바라보는 우리 인간의 모습, 그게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런 연약한 믿음을 보입니다. 그래서 천사가 뭐라 그럽니까? 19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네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이 일이 되는 날까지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능히 말을 못하리니 이는 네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때가 이르면 내 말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지금 결국은 사가랴가 살짝 의심하면서 천사가 안 되겠다, 입을 닫아버려. 그래서 아예 말 못하는 벙어리로 만들어버렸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밖에 나오는데 말도 못하고 사람이 좀 이상했을 거 아니에요. 멍하니. 그러니까 사람들이 뭔가 성전에서 환상을 봤나? 그러면서 굉장히 의아하는 그런 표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가랴는 집으로 들어가요. 그러면서 24절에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지금 엘리사벳의 이 반응은 사가랴의 반응과 너무 다르죠. 엘리사벳은 바로 그 천사가 예언한 대로 자기 수태한 것을 확인하고서 정말 자기는 하나님께 감사의 말을 하는, 바로 받아들이는 그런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누가복음 제가 개요에서 말씀드렸죠. 여성들의 지위를 많이 높이고 있고 여성들의 믿음을 강조하고 있다고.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사가랴는 불신했지만 지금 엘리사벳은 굉장히 믿음으로 반응하고 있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6절부터 38절까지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예언과 마리아의 반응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수태고지를 한 그 가브리엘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아요. 그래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다윗의 자손 그 청년인, 그 당시 청년이죠. 요셉과 약혼한 마리아에게 찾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을 예고합니다. 이 세례 요한의 수태와 그 탄생, 그리고 예수님의 수태와 탄생, 이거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에 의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의해서 펼쳐지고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이렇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에서 2장, 여기 누가복음 1장에서 2장 여기서는요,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탄생 기사를 통해서도 우리는 모든 구원 계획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개입을 발견해야 됩니다. 그렇게 기록해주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28절에서 마리아를 찾아간 천사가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을 전합니다. 26절부터 읽어봅니다. 여섯째 달에, 여기서 여섯째 달에 그러면은 지금 세례 요한의 수태고지를 한 그것으로부터 여섯째 달이 됐다는 거예요. 그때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이런 말을 처녀로서 처음 들었을 때 이 마리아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특히 32절 33절에 보면 큰 자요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로 일컬음을 받게 될 거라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다윗의 왕위에 앉아 영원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릴 왕으로서 그 나라 통치가 영원하게 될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다가 지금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하여 태어날 아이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로 칭함을 받게 될 것이라는 그 사실을 지금 얘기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런 말을 들은 마리아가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요. 어찌 이 일이 내한테 있다는 말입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35절 천사가 뭐라고 대답하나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러자 마리아는 바로 그 말을 받아들입니다. 38절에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그리고 45절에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이런 말씀들로 봤을 때 마리아가 얼마나 순종적인 믿음으로 반응을 하였는지 우린 짐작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32절, 33절에서 큰 자요 지극히 높으신 이 아들, 그 다음에 다윗의 왕위에 앉아 영원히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릴 왕, 이런 표현들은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해 왔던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이 자기를 통해서 이렇게 이루어질 거라는 생각했을 때 그 얼마나 정말 믿어지지도 않고 가슴이 벅찼을지 정말 짐작이 가지 않습니까? 5절부터 25절까지 이 요한의 탄생과 그 사가랴의 반응을 기록해 줬죠. 그리고 또 26절에서 38절까지는 예수님의 탄생 예언 그리고 마리아의 반응을 소개해 줬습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탄생 기사를 이렇게 나란히 기록해 주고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탄생의 의미가 세례 요한의 탄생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구원을 가지고 왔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9절에서 56절 여기서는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방문하는 이야기를 기록해주고 있는데요. 수태고지를 들은 그 마리아가 친족 엘리사벳을 방문한 것은 이미 6개월 전에, 즉 엘리사벳의 수태 소식을 이미 6개월 전에 들었잖아요. 그런데 40절에서 41절을 보면 마리아가 문안 인사를 왔을 때 이 엘리사벳 태중에 있는 그 아기의 반응이 너무 재밌어요.
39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 이렇게 지금 엘리사벳이 얘기하는 거예요. 6개월 된 아기가 뱃속에서 이렇게 막 기뻐했다. 사실은 태동이 조금씩은 있을 때이긴 하죠. 하지만 정말 좀 기이하잖아요. 이런 걸 묘사해주고 있는 것은 이것이 장차 요한과 예수님의 장래 사역의 그 상호관계를 미리 이렇게 유비적으로 말씀을 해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이미 모태에 있을 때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그 아기인 거죠. 이 요한이 아기로서 예수님을 기쁨 가운데 증거하고 앞으로 그렇게 할 거라는 것을 또 알게 합니다. 그래서 45절을 보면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이건 엘리사벳이 지금 믿음의 고백으로 순종과 믿음을 통해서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한 그 사실에 대해서 아주 축복하면서 그 일이 꼭 성취될 것을 선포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46절에서 55절은요. 그 선포를 들은 마리아는 주체할 수 없는 그 감사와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합니다. 유명한 마리아 찬가죠. 46절부터 55절까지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리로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여기서 46절에서 49절 사이에 여기에는 내 영혼이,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여종의 미천함을, 나를, 내게, 이런 표현을 많이 쓰고 있죠. 그러니까 자신에게 지금 그 놀라운 축복이 임했잖아요. 그것을 아주 조금은 개인적인 감사의 찬양으로 시작을 합니다. 얘기를 46에서 49절까지는. 우리는 여기서 마리아의 겸손과 순종 그리고 자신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을 향한 강한 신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50절에서 53절은요. 계속해서 자신이 믿고 있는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선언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50절에서 53절은. 그리고 54절에서 55절은요. 하나님의 종으로서 자기 민족 이스라엘을 돌보시며 구약시대 아브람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을 상기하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면서 끝맺고 있습니다. 그리고 56절에서 마리아가 지금 엘리사벳 집에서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그런 표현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57절부터 66절까지가 요한의 탄생에 대해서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사가랴에게 예언한 대로 요한이 탄생했어요. 지금 이 세례 요한의 탄생이 이 누가복음에서의 첫 번째 예언의 성취입니다. 이 일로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죠. 59절에서 보면 세례 요한이 태어난 지 8일째가 돼갖고 이제 할례를 행하죠. 8일째 되면. 그리고 보통은 8일째 할례를 받고 그러면서 이름을 보통 짓습니다. 예수님도 그때 할례 받고 이름을 지금 그렇게 부르는데 지금 세례 요한도 그렇게 지금 8일째 할례를 받고 이름을 짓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요. 이때도 참 재밌는 일이 벌어져요. 보통 그때 유대 관습에 의하면 그 이름도 향렬에 따라서 자기 아버지의 그 이름을 따라서 이름을 짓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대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친척들도 유대의 그 관례에 따라서 아버지 이름을 따라서 아기 이름을 사가랴로 지어야 된다 그런 표현을 하니까 이 60절에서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러니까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그러니까 요한이라고 그렇게 짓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러니까 그 아버지 지금 벙어리잖아요. 말도 못하고 있는데 지금 그럼 당신은 어떻게 질 건데 이렇게 지금 몸짓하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가 서판을 달라, 이제 뭔가 쓸 걸 달라고 했겠죠. 지금 말을 못하니까. 그렇게 해서 딱 주니까 요한이 쓰는 거예요. 거기다가 요한 이렇게 쓴 거예요. 사가랴가 요한이라고 그렇게 탁 쓰고 나니까 와, 신기한 일이 벌어졌어요. 요한의 입 말 못하던 그게 벙어리 혀가 풀린 거예요. 그게 64절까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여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짐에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이 정도 되면 우리라도 그렇게 아 그래 그건 하나님의 뜻이야 이렇게 받아들이겠죠. 그 다음 67절에서 80절은요 사가랴의 찬미가 나옵니다. 지금 사가랴는 자기가 말 못하고 있는 10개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을까요? 그죠? 더구나 지금 이 자기의 아들이지만 그 나오는 그 아들이 그냥 자기네들 집안에 뭐 선물로 준 그런 귀한 아들 그 정도가 아니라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일이 자신의 아들 요한과 그 이후에 태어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예비하는 길을 또 요한이 하는 거잖아요. 그 사역으로 성취될 것을 자기가 알게 되었을 때 얼마나 가슴이 벅찬 그런 기쁨을 느꼈을까요? 그래서 사가랴는 그 구약에서 예언한 메시아의 사역을 예비할 요한과 메시아 예수님의 그 사역을 예언적으로 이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67절부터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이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켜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특히 사가랴 찬미에서 이 76절에서 79절 이 마지막 단락은요, 자신의 아들 요한의 정체성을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예비하는 선두주자, 선지자로서의 그 표현을 해주고 있죠. 장차 나타날 예수님의 메시아 사역의 의미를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77절에 그 주의 백성에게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주의 백성 할 때 하나님의 백성, 그것도 되겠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그런 모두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죠. 사가랴의 찬미는 그 마리아 찬가와 마찬가지로 민족적 이스라엘을 향한 구원과 회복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새 언약적 이스라엘 백성의 이방인의 구원을 포함하게 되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런 주제가 누가행전의 주제이기도 하죠. 이렇듯 1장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장엄한 구원의 역사하심이 어떻게 이 땅에서 펼쳐지고 있는지를, 그게 어떻게 또 시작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구원을 향하신 그 뜻하심은 이 세상의 구체적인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또 알게 합니다.